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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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옷 좋아하는 오자입니다. 찡긋! 오늘은 오랜만에 인터넷 쇼핑몰에서만 싹 다 준비를 해본 겨울 하울을 들고 왔어요. 코트부터 스커트 등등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인터넷 쇼핑들로만 준비를 싹 해봤습니다. 의외로 괜찮은 템들이 있을지 아니면 별로인 템들도 있을지 한번 가보시죠. 스타트! 가장 먼저 요 히프나틱의 자체 제작 퍼 점퍼입니다. 이거는 처음에 입어보고 무슨 고릴라 한 마리가 거울 앞에 있네 했는데 의외로 자꾸 입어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보시죠. 이 제품은 퍼 점퍼라는 타이틀이 있는 만큼 부들부들한 fake fur로 디자인되었고요. 히프나틱 자체 제작인 만큼 퀄리티가 좋습니다. 이 컬러도 gray로 choice를 했더니 좀 unique하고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 친구랑 일단 궁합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다른 옷들이랑 한번 매치를 해볼게요. 두 번째로는 이 퓨어다의 비스코스 라운드 니트입니다. 이런 기본 니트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이 제품은 소재가 좋아요. 부들부들하고 말랑 쫀득한 느낌이라서 신축성도 좋고 보풀 관리만 좀 잘해주면 오래오래 입을 것 같아요. 이게 컬러는 제가 아이보리로 choice를 했는데 막상 보면은 좀 새하얀 화이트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yellow기 낭낭한 아이보리 기대를 하시는 분들은 다른 컬러 choice를 하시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으면 그냥 기본기본한 fit이고요. 보들보들하고 더할 나위 없는 그냥 기본템입니다. 어떤 옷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매치가 잘 되기 때문에 이 기본 니트 유목민들께서는 이 니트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이 히프나틱의 스키니 청바지입니다. 이 청바지는 요즘 저의 최애 청바지예요. 그만큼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벌써 등장을 했는데요. 이 적당한 두께감으로 몸에 fit되는 스타일입니다. 이게 컬러가 진청인데 약간 gray가 섞여서 색이 되게 오묘해요. 발목까지 붙게 내려오는 fit입니다. 신축성도 좋아서 몸에 착 감기는 스타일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몸매가 훤히 드러나서 부담스러운 스타일도 아니에요. 무릎은 어쩔 수 없이 조금 늘어나기는 하지만 조금 조심하면서 입을 수밖에 없고요. 롱부츠랑 같이 매치를 하기가 좋아요. 저는 이 바지 요즘 저의 최애입니다. 첫 번째 look은 이렇게 조합을 해봤어요. 나름 그래도 괜찮지 않나요? 뽀얀 니트에 gray fur 점퍼가 잘 어울리고 또 거기에 gray빛 도는 청바지에 롱부츠까지 딱 신어주니까 나름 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요. 각자 아이템들이 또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이랑도 잘 어울릴 만한 템들이라서 활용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이비베이비에서 장만한 숏 코트예요. 숏 코트라 그러려 그러네. 색감 되게 예쁘지 않나요? 울 코트입니다. 이 코트는 울 80%, 나일론 20%가 블렌딩 되었어요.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두께감으로 코트 자체에 살짝 힘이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컬러가 그레이 베이지? 되게 좀 애쉬빛 도는 베이지인데요. 톤에 상관없이 모든 분들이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은 코트 색상입니다. 이 두께감이 조금 얇다 보니까 한겨울에 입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여기에다가 히프나틱 이 화이트 스키니를 매치를 해보려고요. 되게 쫀득쫀득하고 이렇게 보시기만 해도 말랑말랑한 느낌이 전해지시죠? 아주 살짝 아이보리빛이 감도는 스키니인데 안에 기모가 들어가 있어서 따뜻해요. 신축성도 좋고 폭닥폭닥한 느낌이라서 겨울에 입기 좋은 스키니입니다. 저는 허리로는 M이 맞는데 기장은 또 S가 맞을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너무 화이트 팬츠고 군살 보이고 부담스러워서 롱부츠랑 같이 매치를 하는데 그렇게 찰떡일 수가 없습니다. 그 화이트 팬츠가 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거랑 롱부츠랑 같이 매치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군살이랑 이런 것들이 롱부츠가 싹 커버를 해주니까 되게 편리하거든요. 두 번째 룩은 이렇게 화이트 화이트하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숏코트 느낌 자체가 약간 드러나게 매치를 해야 더 어울려서 그냥 과감하게 화이트로 톤을 싹 통일을 해줬고요. 너무 희끄무레하지 않도록 밑에 롱부츠로 중심을 잡아줬습니다. 다음은 여기 퓨어다 코트를 들고 왔어요. 아우터로 워낙 퓨어다는 유명하기 때문에 그냥 믿고 구매를 한번 해봤는데요. 대성공인 것 같아요. 메리노울 100% 소재로 가격 대비 퀄리티가 꽤 괜찮은 코트입니다. 겉면도 부직포 같은 싼티가 전혀 나지 않고요. 단추 같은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 이 가격대에서 최상의 퀄리티를 뽑아냈다는 생각이 들어요. 원래는 진한 베이지였는데 약간 크림이 들어가면서 그런 크림 베이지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이런 정도의 컬러면은 청바지, 슬랙스, 화이트 팬츠 등등 모든 우리의 옷들을 다 커버를 해줄 것 같은 아주 무난하고 딱 기본기본한 코트인 것 같아요. 안에 구스 내피도 들어있고 이 정도면은 정말 훌륭한 코트인 것 같습니다. 이 코트 안에 입으려고 이 그레이 니트를 장만을 해봤어요. 이 제품은 퍼빗 제품이고요. lambswool 50%가 블렌딩된 제품입니다. 저는 맨살에 입을 수 있는데 살짝 컨디션이 안 좋고 예민한 날에는 약간 까칠까칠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털이 조금 날려요. 근데 핏이 예쁩니다. 이런 핏이 또 우리가 만만하게 입기가 좋거든요. 꺼내 입기도 좋고 안에 살짝 tuck in해서 입기도 좋고, 근데 이런 핏이 찾으면 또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약간 좀 까슬거리고 뭔가 털 좀 날리고 그래도 핏이 예쁘고 좀 무난무난하고 손이 잘 가니까 이거 그래도 아이보리 하나 더 쟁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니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회색 니트에 아까 보신 그 퓨어다 연베이지 코트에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해봤어요. 이 느낌도 괜찮죠? 우리가 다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것들이고 따로 떼어놓고 보면 너무나도 평범한 아이템들인데 같이 매치를 하니까 이 컬러랑 이 소재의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건 약간 꾸안꾸에 들어가는 코디죠. 편한데 살짝 신경 쓴 느낌.
보는 사람도 약간 그렇게 느끼죠. 여기에 빠르게 이 스커트로 갈아입어 볼게요. 이 퍼빗의 발레리나 스커트인데 이거 예쁩니다. 이 제품은 폴리로 디자인되었고 하늘하늘 여리여리한 플리츠 스커트입니다. 솔직히 퀄리티가 막 엄청 좋진 않아요. 그래도 그냥 편하게 막 입고 다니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컬러는 베이지인데 이게 약간 핑크빛이 감돌아서 되게 여리여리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풍성한데 가벼워서 편하게 입기 좋고 또 좋은 점은 사계절용이에요. 겨울에는 안에 스타킹이고 속바지고 엄청 껴입어도 티도 안 나서 맵시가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점. 여기에 퓨어다 연베이지 코트에다가 볼드한 운동화를 매치를 했어요. 되게 편안하고 루즈한 코디가 나왔죠. 밑에 발레리나 스커트가 조금 쫑쫑 나오면 또 그게 러블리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저는 이 느낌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이 베니토에서 코트를 장만을 했어요. 아따 길다. 이런 다크 네이비 색상의 코트인데요. 이건 저번 영상에 입고 나왔더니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이 제품은 울 90%, 나일론 10%로 따뜻함과 내구성을 동시에 잡은 제품이에요. 스티치랑 버튼 등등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쓴 느낌입니다. 컬러는 다른 컬러가 품절이라서 이 네이비 한 장 겨우 구했어요. 이 네이비도 그냥 네이비가 아니라 좀 진한 네이비라서 멀리서 보시면 그냥 좀 블랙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이게 거의 가격이 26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솔직히 그냥 인쇼에서 안 사고 백화점 가서 브랜드 코트 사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는데 입어보고 생각이 싹 바뀌었습니다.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다음 이 분또 슬릿 스커트는 썸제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쫀득쫀득하니 텐션이 짱짱하고 이런 크림 컬러의 스커트 미디 기장으로 하나 있으시면 화사하게 편하게 여기저기 입기가 정말 좋거든요. 옆에 슬릿이 나 있어서 활동하기가 훨씬 편하고 답답한 느낌이 덜해요. 그리고 운동화랑 매치를 해도 편해 보이고 삭스힐이나 부츠랑 매치를 해도 예쁩니다. 저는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회색 컬러 니트랑 분또 슬릿 스커트의 크림색이 이 다크 네이비랑 잘 어우러지면서 튀지도 않은데 평범하지도 않은 그런 코디를 만들어봤습니다. 스커트가 신발 이것저것 다 잘 어울리다 보니까 갖고 계신 신발 중에 아무거나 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요 메이비베이비에서 꽈배기 니트 하나 데려왔어요. 짠! 되게 예쁘죠? 되게 폭신폭신할 것 같고 막 그런 느낌? 울 30%, 나일론 70%가 블렌딩되어서 두툼하고 살짝 까스로운 촉감에 이 넥라인이랑 소매가 두껍게 마무리가 되었어요. 근데 이게 다 좋은데 이게 두툼한 만큼 이 바지나 스커트 안에 안 들어가요. 너무 두꺼워서. 그리고 이게 울 함량이 조금 낮다 보니까 자칫하면 보풀이 좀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공홈에 약간 그런 주의사항이 적혀 있더라고요. 근데 뭐 보풀은 조금 이렇게 제거를 하면서 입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위에 상의만 바꿔 입어봤어요. 크림색 니트에 크림색 스커트를 입으니까 되게 세련된 느낌이 나요. 어차피 이 스커트 입을 때는 타이트하게 입기보다는 좀 편하게 루즈하게 덮어 입어야 편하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삭스힐을 신어도 예쁠 것 같은데 일단 볼드한 운동화를 매치를 해서 캐주얼한 느낌을 올려주었고요. 크림색에 또 다크한 네이비가 찰떡이죠.
다크 네이비 코트를 툭 걸쳐주었습니다. 다음은 이 썸제이에서 반목 니트 원피스 하나 장만을 했어요. 이렇게 길게 쭉 되는 니트 원피스거든요. 비스코스 50, 나일론 22, 폴리 28%로 합성 섬유가 혼방된 원단인데요. 울 소재가 예민한 분들은 아예 이런 합성 섬유 쪽으로 입으시는 게 더 현명할 수 있어요. 저는 불안해서 이걸 블랙으로 초이스를 했는데 그냥 패딩에 그냥 툭 걸쳐 입으셔도 되고 코트랑 꾹 묶어서 그냥 연출을 해주셔도 되고요. 그런데 뭔가 이 고급진 느낌은 없어요. 솔직히 4만 원대에서 기대를 하는 것 자체가 모순이긴 한데 그런 거 다 감안하고 편하게 입으실 분들만 초이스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다가 퓨어다의 연베이지 코트를 매치를 해봤고 히프나틱의 퍼점퍼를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코트나 퍼점퍼에 라인이 들어가 주니까 이 원피스가 느낌이 더 괜찮아지죠. 아, 그리고 이 원피스가 약간 품이 크기 때문에 마른 오오분들까지는 좀 펄렁거리는 느낌으로 입으실 것 같고요. 보통 오오분들부터는 딱 좋은 예쁜 핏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 이렇게 저랑 같이 13가지 인터넷 쇼핑몰 제품들 싹 다 살펴보셨습니다. 오랜만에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렇게 하울을 해보니까 또 재밌기도 하고 뭔가 그 진흙 속에서 딱 그 진주 하나 찾아내는 느낌이라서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다 싸구려, 질 안 좋은 옷이라는 거 아니라는 거 우리 쇼핑 고수들은 다 아는 사실이죠. 가끔 비싼 옷도 입고 질 좋은 것도 입다가 남 모르게 살짝살짝 이 보세 옷들도 좀 섞어 입어줘야지 진정한 패션 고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쇼핑 하울도 재밌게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아친구, 아프유, 안녕!